대한민국 육군 9급 군수직 군무원 송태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행정법 점수가 제일 잘 나왔습니다. 이론과 판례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기출문제 충실히 풀어가면서 많은 문제를 풀어갔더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가족입니다. 저의 합격을 바라시는 어머니, 그 다음에 아버지, 그리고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함께 하셨던 할머니까지 가족을 생각해서 그분들에게 더 기쁜 모습, 좋은 모습 보이고 싶었던 그 마음이 그 힘든 순간순간을 견뎌낼 수 있었던 저의 원동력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즐겁습니다. 너무 좋고 행복하고 다른 분들도 빨리 합격하셔서 이런 좋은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